육십 세 아저씨, 운동 딱 질색이었어요. 근데 딱 하나 매일 한 거 있습니다. 밥 먹고 십오 분 걷기, 하루 세 번. 처음엔 이걸로 뭐가 달라져? 싶었죠. 근데 한 달 후 체중이 삼 킬로그램 감량, 혈당도 뚝 떨어졌습니다. 같이 실험한 사람은 한 시간 후에 걷기만 했는데 절반밖에 못 뺐대요. 결정적 차이? 바로 식후 십오 분에 걸었느냐입니다. 걷는 순간 근육이 당을 흡수해서 혈당이 덜 오르고 췌장 부담도 줄어요. 그냥 산책 같지만 몸 안에서는 혈당, 혈압, 지방 다 정리되고 있었던 거죠. 식사 후 십오 분. 노래는 못 불러도 대화는 가능한 속도로 하루 세 번 걷기. 그 아저씨는 지금도 계속 걷고 있습니다.